안녕하세요. 구독 감사합니다. 저 이사 아직 안 했는데 <laughs> 이사했다는 가짜 정보가 아직 이사 안 했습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 아직 이사 안 했는데 구독 고맙습니다. 근데 오늘 갑자기 방송 이제 좀 늦은 시간에 키더라도 키게 된 이유. 이사할 때 말해달라고요? 이번 주에 이사합니다. <laughs> 이제 마지막입니다. 여기 감사합니다. 요 배경과 이제 이 시즌은 이제 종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들 인사하세요. 안녕. 안녕. 근데 하지만 괜찮은 점. 그래도 저는 되도록 좀 이 유사성을 위해서 책장은 <laughs> 가져갑니다. 그래서 책장은 가져가기 때문에 뭐야? 그리고 생각보다 제가 지금 작업 장비, 이 작업방 장비 그대로 가져가거든요. 그래서 물론 방의 구조는 바뀔 수는 있겠지만은 아마도 아마 엄청 큰 차이는 없을 수도? <laughs> 얼추 비슷하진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든다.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서운해 하지는 않으셔도 돼요. 방 통째로 떼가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책장도 가져가긴 가는데, 근데 요 책장을 아마 요거대로 다 넣을 수는 없을 확률이 좀 있어가지고 <laughs> 책장 떼어간 게 아니고, 원래 붙어있던 책장이 아니에요. 원래. 하여튼 요 책장은 뭔가 이제 저의 소유가 되어가지고 좀 전반적인 구조와 요것만 좀 달라지지 않을까.
그래가지고 <laughs> 세트장 아니에요. 책장 컨트롤 CV 축하한다고요? 감사합니다. 누구한테 축하? 책장한테 축하하는 거예요? 축하한다. 어쨌든 이사를 이제 가게 되면은 좀 저의 지금 약간 소망사업. 감사합니다.
룸투어 하시나요?
룸투어는 제가 좀 정리가 되면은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. 근데 정리 <laughs> 저 지금 좀 천천히 좀 집을 채울 것 같아가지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. 그래가지고 좀 660분이나 봐요. 언제 이렇게 내가 커졌지? <laughs> 언제 이렇게 내가 잘 나가진 걸까? 아, 이거 참. 어쨌든 그래서 동네는
이렇게 된 이상 저 책장이랑은 평생 간다.
지금 위치하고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. 지금 위치하고 그렇게 멀지 않고 한 10분? 차로 10분 안에 갈 수 있는 거리. 그러니까 그냥 관념적 이사예요. 관념적 이사고. <laughs>
부모님이랑 같이 가요.
아니 내가 독립을 해야 <laughs> 옆방이라니. 뭘 옆방이야. 독립을 뭔가 하게 됐고 하여튼 그런 상황이 됐다. 그래서 <laughs> 아니, 작업실 사는 게 아니고 <laughs> 뭐 옆집이야. 아니에요. 그래도 이사를 가는 거예요. 이사를 가는 거고 이제 진짜 혼자 살게 됐다. 그래서 뭘 복싱학원 피해서 뭘 멀리 가. 복싱학원은 이미 잘 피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니 뭐 아니 작업실 구한 게 아니고 제가 혼자 사는 이제 그 집이 생긴 겁니다. 아무튼 이거를 말하기가 뻘쭘해서 사실 좀 묘하게 뭔가 이사한다는 거 말하는 게 좀 뻘쭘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한 번에 서프라이즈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어쩌다가 그 뭐야 영배쌤 합방에서 <laughs> 뭘 더 무서운데.
너무 서운해.
아이, 저 이제 어른이에요. 뭐 진작 어른이었지만 하여튼 그래서 그렇다. 갑자기 이사 계획 있냐는 얘기를 거기서 해가지고 어? 어떻게 알았지? 이렇게 어떻게 알은 거지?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하여튼 저 잘 살아보겠습니다. 저 잘 살아보겠고 여러분들은 <laughs> 응원해주세요. <laughs> 아니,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700명이 돌파됐네. Thank you. 나 왜 이렇게 언제 이렇게 됐냐? 하여튼 그래서 지금 저의 그 목표는 그거다. 이제 이사를 좀 하게 되면은 그동안은 좀 부담스러워서 하지 못했던 약간의 좀 초대석 같은 거를 좀 해볼까 하던 생각이 있었던 찰나에 또 갑자기 <laughs> 영배쌤이 <laughs> 초대석 불러가지고 아, 역시 한 발자국 다 저를 앞서가고 있어요. 뭔가 제가 생각만 하고 있으면은 갑자기 앞에서 먼저 구독 감사합니다. 먼저 이렇게 수행을 또 하시고. 그래서 좀 그 초대석도 고민을 해보고 있다. 근데 뭐 집 정리하고 이제 저도 좀 어느 정도 정신을 차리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시간 <laughs> 고나에게 영원하래. 고맙습니다.
고나의 길 영원하라.
그래서 좀 시간은 좀 걸릴 수도 있는데 그래도 올해 안에는 초대석을 좀 진행을 해보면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. 집들이 할 거냐고요? 뭐 여러분들 다 오는 거예요? 집들이 하면은? <laughs> 지금 몇 명이야? 720명 집들이 하면은 <laughs> 저희 집에 다 일렬로 못 들어올 텐데 다들 그냥 가만히 서가지고 <laughs> 700석은 안 돼요, 저희 집은. 아무튼 뭐 온라인 집들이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으면은 좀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좀 저도 어쨌든 열심히 <laughs> 대신에 다들 생필품 들고 와야 돼요, 직접 온다면은. 근데 뭐 저의 그 온라인 집들이는 그 마크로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저 마인크래프트에서 웬일로 제가 이제 제 집을 좀 지었어요. 근데 안에는 하나도 안 꾸며놨는데 마치 지금 내가 이사갈 집처럼 안에는 하나도 <laughs> 안 꾸며놨는데 이미 다 꾸며놓으셨더라고, 다른 분들이. 아무튼 그렇다. 뭘 머리 위에 <laughs> 올라와요. 그렇게 집이 그렇게 그 뭐야 집들이 친구의 머리 위로 올라가기에는 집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. 어쨌든 고맙습니다.
독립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?
독립은 뭐 제가 이제 계속 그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었는데, 근데 이 상황상 이제 그 사실 저만 지금 이사를 하는 게 아니고 저희 집이 이제 다 같이 <laughs> 지금 집에서 나가야 되는 뭐 그런 류의 상황이라서 그래서 나가는 김에 이때 그럼 독립을 해야겠다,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. 너무 지금 가정사를 뭐 물어봤으니까 또 대답 안 하셔도 <laughs> 하여튼 그렇다. 근데 이러니까 이제 그래도 저는 뭐 더 그건 거죠. 그 뭐냐, 이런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좀 진짜로 독립을 할 수 있었다. 계속 독립을 해야 되는데, 독립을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계속 했었는데 이제 진짜로 하게 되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독립을 이미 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저는 독립 지금 후배입니다. <laughs> 독립 후배이기 때문에 선배님들 잘 부탁드리고 저는 이제 잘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상도는 아니고 살짝 옆에 봉천이에요. <laughs> 어쨌든 그렇습니다.
요 정도. 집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. 아직 이사도 안 갔는데 지금 집에 대해 뭐 독립 후기를 말한다고 하기에는 아직도 독립을 안 했고, 아직도 지금 가족들은 다 지금 저 문을 나서면 바로 가족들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나 혼자 나가달라고요. 뭐 나갈 수 있다면 <laughs> 좋겠죠. 어쨌든 그렇다. 이제 비밀로 할게요. 이제 더 이상은 비밀. 근데 뭐 지금까지 말한 거 정도는 말할 수 있지 사실.
봉천동 엠버서더 미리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 하여튼 괜시리 좀 민망해서 저도 지금 첫 독립이라 여러모로 지금 마음 정리가 잘 안 돼 있습니다. 마음 정리가 좀 되고 저도 마음이 편해지면은 여러 가지 <laughs> 다 말한 거 아니네요. <laughs> 그러면 더 말할게요. <laughs> 이미 다 말한 것 같지만.
이사 가시고 나 혼자 산다 나와주시나요? 기대해도 되는 부분인가요?
<laughs> 아니, 불러줘야 나가지. 뭘 제가 나가고 싶다고 거의 뭐 거기가 다 <laughs> 나간다고 나가주는 게 아니잖아요. 하여튼 오케이. 그래서 뭐 나갈 수 있다면 제가 이제 브라운관 여러분들의 안방 극장에서 집들이를 할 수 있겠죠. 하지만 뭐 그 전까지는 좀 기다려야 될 수도 있다. 하여튼 그렇다. <laughs> 뭘 기대돼. 기대하지 마요. <laughs> 확정된 게 하나도 없으니까. 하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좀 오랜만에 왔죠. 왜냐면은 지금 사실 좀 정신이 없었어요. 뭐 이사 좀 이런 것들도 있고 또 그것도 있고 그 뭐냐 심화과정. 사실 <laughs> 심화과정 준비가 빡셌기 때문에 심화과정 열심히 하고 왔고 와중에 또 이제 막 영배쌤 합방도 하고 또 뭐 있었지? 막 이거저거 많이 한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그랬다. 근데 되게 왜 이렇게 무슨 계기로 이렇게 많이들 들어오신 걸까? <laughs> 왜 이렇게 750분이나 들어오셨을까? 오, 이렇게 간만에 들어와요. 이렇게 많이 들어오시나? 고맙습니다. 나 최고 시청자 수 몇 명이었지? 치지직? 아무튼 고맙습니다. 그래서 뭐 그렇다. 지금 시간도 확실히 좀 늦은 밤에 많이들 이렇게 들어오시는 것 같더라고요. 와, 나 동시 시청자 1000명 되면 어떡하냐. 근데 저번에 그 라이브 방송 한번 했을 때 900명 막 넘게 들어서 나 깜짝 놀랐잖아요. 언제 이렇게 된 거야. <laughs> 아무튼 그렇다. 라이브 안 하시는 동안 저는 방송 정주행하고 죄송합니다. 그 뒤에는 못 읽었어요. 채팅이 빠르네요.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런가. <laughs> 영화 얘기도 해야 되고 할 얘기가 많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빅 뉴스 하나 있습니다. 빅 뉴스. 제가 나루토를 다 봤다는 점.
쩔죠. 근데 나루토 다 봤는데 뒷부분을 너무 몰아쳐서 보느라. 근데 <laughs> 뒷부분이 찬찬히 봐도 정신없는데 몰아쳐서 보니까 더 정신없어서 사실 지금 잘 <laughs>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봐놓고 기억이 안 나. 어쨌든 그랬다. 그리고 마크에서 집 만든 지 오래전에 만들었어요. 마크에서 집은 오래전에 만들었고, 그 나루토도 심화과정 전에 봤고, 그 심화과정 얘기할 게 좀 너무 많. 하공한 10주년 인터뷰도 맞아 있었죠. 하공한 10주년 인터뷰도 했고, 그래서 인생 첫 날씨 뺀 코너로 심거 보고 오니 최랑 가드동에 준비돼. <laughs> 그래서 이 심화과정 일단 좀 그 미디어 근황은 뒤로 미루고 그 일반적인 어떤 저의 그 행동 근황 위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비교적 최근 행동 근황이라고 해야 되나? 좀 보자 뭘 했는지. 저 그 뭐야 영배쌤 방송 나온 게 거의 제일 최근인가? 이즘 팟캐스트 했고, 영배쌤 방송 했고, 그리고 뭐 했지? 그 정도인 것 같은데요? 효연님 방송을 왠지 저번에 얘기 안 했나요? 그때? 아, 그때 아직 나오기 전인가? 리꼴라 출연도 했죠. 리꼴라 씨 좋은 사람입니다. 아, 효연님 유튜브 후기조차도 얘기를 안 했구나. 엄청 오래됐네? 왜 이렇게 오래했지? 그래서 이렇게 하여튼 그럼 갑자기 너무 먼 옛날 같네요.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나에게도 이제 근황이 아니고 너무 먼 얘기야. 근데 좀 바쁘긴 했어요. 미안합니다. 제가 논 건 아니고 그 심화과정 준비하느라. 심화과정이 좀 양이 많습니까? 그거 좀 준비하느라 좀 정신이 없었던 것 같기는 합니다. 그 부분은 양해 쿠다사이. 하지만 뭐 대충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를? 늦은 근황 토크를. <laughs> 효연님 유튜브 즐거웠다. 근데 사실 진짜 처음부터 게임 하는 걸로 저를 모셔주셔가지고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이 되게 일종의 좀 뿌듯함이 있었어요. 사실 막 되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주변에 생각을 했을 때 그래도 막 게임 본업은 밴드인데 게임으로 불리는 거 약간 좀 그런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뿌듯했습니다. 이것도 나의 일 중에 하나고 또 내가 오랫동안 해왔던 뭐 완전히 뭐 밴드만큼 오래는 아니겠지만은 계속 열심히 내가 즐겁게 하던 이 일이 치지직이 <laughs> 드디어 빛을 보는구나. 나 이제 나 밖에서도 이제 안녕하세요 저 존캠스 종겜스 나상나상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은 이 느낌이랄까. 그래가지고 기분이 좋았다. 그래서 일일 뭔가 게임 동료로 나가가지고 PC방에서 이제 게임 여러 가지 했죠. 그래가지고 또 피코파크 다행히 또 여러분들이랑 미리 해놔가지고 제가 또 달인의 모습으로 이렇게 또 할 수 있었고, 후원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너무 열심히 열심히 했고, 또 비교적 또 영스트리트에서 한번 또 일단 뵀던 또 효연님이다 보니까 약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었다. 그 뭐 사실 안 뵀더라도 너무 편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저야 뭐 그냥 진짜 너무 게임만 하다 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 촬영하고 영상 나오기 전까지 딱 촬영하고 이제 집에 가는데, 아, 오늘 저 진짜 너무 게임만 하고 왔는데 이거 어떻게 나올지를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게임만 하다 왔다. 그래가지고 저야 뭐 이게 촬영인데도 호강하고 왔죠. 치즈라면도 먹고. 촬영 진짜 거의 딱 게임 한 정도로 딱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게임만 딱 하고 끝나가지고 아주 좋은 촬영이었다. 그리고 또 편집도 엄청 재밌게 잘해주시고 또 저를 이렇게 잘 뭐랄까 저를 잘 이렇게 저에 대해서 이 애정을 갖고 계신 편집인 것 같아가지고 저는 너무 감사드렸죠. 뭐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시 한번. 그리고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도 참 감사하다. 소시 리더 얘기 듣고 설레 보인다고요? 그 얘기를 듣고 설레지 않을 대한민국 국민이 있습니까? <laughs> 당신 소시 리더 할 수 있겠는데? 라는 이야기를 소녀시대 멤버분께 듣고 설레지 않을 대한민국을 넘어서 이 지구인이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그랬다.
뒤에 인터뷰에 찬란 나오는 거 너무 좋았어요 유유.
맞아요. 갑자기 이제 찬란이 나오면서 훈훈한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면은 정말 훈훈해지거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정말 훈훈해져서 좋았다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촬영 잘했고 너무 재밌게 잘해서 다음에 또 뵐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, 다음에 또 게임 한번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좋겠다. 그리고 각종 즐거운 유튜버 컨텐츠 제작자 여러분들, 저 기용 언제나 하십시오. <laughs> 제가 또 게임도 좀 같이 하다가 느낌 오면은 밴드 <laughs> 저도 뭐 그렇게 엄청난 막 실력의 소유자까지는 아닐 수는 있겠지만은 밴드도 좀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. 뭐 많이들 쓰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하여튼 그런 <laughs> 느낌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갑자기 진짜로 또 스트리머로서 영배쌤 방송 소란의 고영배, 아 소란의 고영배래. <laughs> 내가 무슨 실수를, 고란의 소영배 채널에 이제 나가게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거기서 또 처음에 생각보다 긴장되더라고요. 또 남의 개인 방송에 나가는 건 또 처음이라 가지고, 그래가지고 또 처음 나가서 갑자기 저는 그렇게 더울 줄 몰랐는데, 전 사실 옷을 벗을 생각이 없었어요. 후드티를 벗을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좀 덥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벗었습니다. 제가 진짜 그 티셔츠를 입으면서도 <laughs> 집에서 그 티셔츠를 입으면서도 <laughs> 그래도 이거 쓰면 옷 벗을 일은 없겠지 이렇게 하면서 갔거든요. 근데 바로 벗을 일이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하여튼 그 조명이랑 카메라 정보, 아 근데 거긴 확실히 그 좀 장비가 조금 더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역시 좀 그 스트리머 선배님이라 그런지 저는 보면서 아 그러네, 요게 좀 나도 더 발전을 한다면은 좀 저런 식의 이런 거를 좀 많이 해야겠다. 약간은 좀 발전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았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, 영배쌤도 근데 지렁이 티셔츠 거 제가 좀 감동받았습니다. 약간 또 저를 위해 준비하신 건가? <laughs> 저를 위해 준비하신 건가 싶어가지고. 그래가지고 잘 얘기 나눴죠. 끝나고 한 몇 시까지 얘기했지? 한 세네 시? 세네 시 정도였던 것 같은데. 끝나고도 얘기 많이 나눴고, 방송에서도 이제 끝나고는 진짜 좀 이제 뭔가 개인적인 근황들 얘기를 <laughs> 많이 했죠. 개인적인 근황들 얘기 많이 하고, 저도 막 그 이제 밴드 후배로서 뭔가 밴드를 하면서 뭔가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될지 이런 것들 좀, 어? 갑자기 고장 난 것 같은데?
뭐지? 소리는 들려요? 영상은 나와요? 어? 아! 이거 프로그램이, 방송 프로그램이 렉 먹은 듯. 그래서 이러면 <laughs> 말 들린대. 이러면 그거 됨. 그 뭐야? 어? 아, <laughs> 바보가 아니고 이러면 이따 게임 화면 전환을 못함. 영상도 나와요, 근데? 영상도 나옴? <laughs> 아, 왜 렉? <laughs> 뭐야? 뭐야, 그러면? <laughs> 다 나오는 건데 프로그램은 왜 이래? 참나 어이가 없네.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? 어이가 없네 하는 대사 중에 맷돌 손잡이 얘기가 있잖아요. 그거 사실 어이가 아니고 어처구니예요. 그러니까 <laughs> 어이가 없다고 하면은 안 됩니다. 어처구니가 없다고 <laughs> 해야 맷돌 손잡이가 없는 거더라고요. 참 아쉽게 된 부분 중 하나입니다. 근데 일단 <laughs> 프로그램 이거 재실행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는 제일 안전빵이랄까? 사실 재부팅을 하는 게 안전빵이거든요. 그러면 지금의 이 수많은 시청자들 모두 잃을까봐 걱정이 돼. <laughs> 채팅 치느라 화면 떨린다고? 그래서 여러분께서 꼭 남아있기를 기원합니다. 기원이라는 뜻.
그럼 다들 그대로 여기서 놀고 계시길이라는 뜻. 빠이요. 안녕이라는 <laughs> 뜻. 아, 왜 고장난 거야 이거. 저 갔다 올게요. 아, 예, 좀 근데 맥북 좀 오래 켜놓긴 했어요. 이거 뭐 딴 거 한.